안녕하세요, 웃소입니다.
안녕하세요, 웃소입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떡볶이 좋아하시나요?
네! 떡볶이 완전 좋아해요.
떡볶이를 모두 다 좋아한다는 것은 여러분 편견입니다. 저는 떡볶이를 좋아하지 않아요.
진짜?
제가 어렸을 때 먹던 떡볶이랑 요즘 떡볶이는 진짜 많이 달라졌어.
맞아.
예전에 300원, 500원 하던 떡볶이가 지금 얼마입니까? 10,000원이 넘어가는 이 상황.
네, 그래서 요즘 함부로 먹을 수 없는 떡볶이를 저희가 함부로 먹을 수 있게 저희만의 레시피로 떡볶이를 만들어 볼 겁니다.
오.
만들어서 어떡합니까?
한 명이 만들면 나머지 5명이 심사를 해볼 겁니다.
와. 오늘 하찮은 대회 아니잖아요.
네.
그럼 재미있어야 합니까?
재미는 있어야죠. <laughs> 하찮은데도 재미는 있어야 돼.
재미도 있고 나만의 것이고.
그러면 재밌는 나만의 떡볶이 만들기 대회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떡볶이 개발자 유떡볶입니다. 떡볶이 했을 때 떠오르는 것 뭡니까? 큰 사이즈로 다 같이 함께 즐기는 파티 아니겠습니까? 제가 오늘 만들어 볼 떡볶이는 피자 떡볶이입니다. 피자도 이제 파티할 때 함께 즐기면서 먹는 음식이죠. 근데 그 피자와 떡볶이가 합쳐진다면?
저는 이제 떡볶이를 굉장히 간식으로 즐기고 싶은데 식사처럼 돼버린 점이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약간 요런 거? 힌트가 될 것 같아요. 요런 떡볶이를 만들 겁니다. 요런 거.
저는 사무실에 굴러다니는 이 오렌지를 가지고 떡볶이를 만들어 볼 예정이거든요. 세상 어디에도 없는 떡볶이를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제가 오늘 가고자 하는 비주얼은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아래 감자 깔고 이 스테이크가 스테이크가 아니라 이제 떡으로 대체가 되고 그런 느낌으로 가려고 합니다. 떡볶이 근데
제일 급식에서 반찬으로 나왔을 때 제일 싫은 건 떡볶이.
아 진짜.
그치?
극혐. 그러니까 밥도 아니고 뭐 그 배 먹으면 막 이상하게 막 가스 차고.
쌀밥을 더 주지.
그러니까.
가장 편하.
그러니까. 차라리 건새우 볶음이 낫겠다.
왜 이렇게 안 칼져?
저는 명주실이 필요합니다. 꼭 떡볶이를 만드는데 명주실이 필수 재료입니다.
말이 안 돼.
실로 전 무언가를 만들겠습니다.
마트에서 명주실 있는지 없는지를 궁금해하네. 그래서 찾았어?
찾았어.
있네?
판다니까? 실을 팔아요. 이걸로 이렇게 끼워서 뭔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황당하네. 저는 오늘 비장의 무기 하나 준비했습니다. 바로 타다! 밥솥에다가 떡볶이를 하면은 그냥 간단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어젯밤에 해가지고 밥솥 떡볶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피자 도우가 있어요. 여기다 불러와. 넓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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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줍니다.
좀 약간 피자 만드는 사람 같아.
상석봉 같은데요? 그 위생점검 나왔습니다. 네.
아니 아까 진짜 갔다 오겠습니다. <laughs> 나 죽어 무거워. 자, 깨끗하게 씻었고요.
제가 준비한 비장의 무기 바로 mashed potato입니다. 이거 제가 실제로 집에서 먹던 거 가져왔는데요. 이 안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감자 이런 조각들이 들어있고 우유랑 함께 이렇게 섞으면은 이렇게 부드러운 감자가 되는 거고요. 이게 떡볶이 같은데? <laughs> 이게 떡볶이 아니야?
사실 제가 아침 햇살을 넣을 게 아니라 다른 걸 생각을 했거든요. 그건 바로 이거거든요. 스키틀즈. 단맛을 낼 수 있는 거 뭐든 넣어도 되잖아요.
이렇게 찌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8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완성하셨죠?
네.
네.
아,
떡볶이를 4시간 동안 만들어 보긴 처음이네요. <laughs>
이렇게 오래 걸리는 재료였나?
와,
제가 아주 후딱 1시간 만에 2개 만들었거든요.
그럼 해리부터. 해리 보여줘요, 그러면?
제 거 먼저 보여드리죠.
해리의 손맛 한번 보여주세요.
네.
자, 해리 요리 잘하잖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요리는 떡볶이의 세계화.
이미 세계화가 돼 있는데요.
글로벌로 가나요?
<laughs>
떡볶이 3개와? 3개?
아니, 그 미국인들이 좋아할 만한 떡볶이로
왜 미국인이 좋아할 기준으로 만들었어요?
우리는 한국인인데.
세계화.
I like it. <laughs>
뭐 먼저 먹어봐요?
자, 기름 떡볶이부터.
기름 떡볶이부터.
뭐가 기름이죠?
그 약간 꾸덕꾸덕한 거.
아, 오케이. 이렇게 고명까지 올렸어.
와, 되게 말라가지고 맛있어 보이진 않는데.
어?
오렌지
완전 오렌지 맛
오렌지 맛이 나.
야, 오렌지 이거 필링을 먹어야 되네.
나는데. 맛있어.
맛있는데 생각보다?
진짜 맛있는데?
맛있다.
<laughs>
위에 올린 거는 청양고추네요.
네, 맞아요. 청귤 구해보려고 했는데 청귤은 못 구해갖고
같은 청씨돌림으로.
청양으로.
청귤로 <laughs> 색깔을 우선 내고자. 그리고 떡볶이는 매콤함이 생명이기 때문에.
이거 국물도 먹어봐요. 국물 떡볶이.
네, 국물은 오렌지 주스로만 만들었어요.
국물을 먹어봤거든요?
네.
뭘 먼저 만들고 뭐에 더 힘썼는지 알겠네요. <laughs> 떡볶이 물에다가 씻었는데 거기에 오렌지 주스 한 컵 슬쩍 들어간 느낌이야.
이건 이상해, 이건 이상해.
이거는 머릿속에서 지우겠습니다.
항상 해리 항상 하나만 해요.
<laughs>
<laughs>
이거 맨날 왜 두 개?
<laughs> 기름 떡볶이가 맛있다.
오, 아주 해리답지 않게 너무 잘했네요. 역시.
그러게, 역시 요리라서.
뭐 그럼 이거 뭐 점수를 줍니까?
나중에 투표하죠.
나중에 누구 거가 제일 맛있었는지.
와,
오케이.
좋아.
진짜?
잘 먹었습니다.
네.
아, 영어 같으세요. 오늘은 English time.
저 철판 아이스크림 저거 아니야?
뭐야?
저는 떡볶이 하면 떠오르는 것 뭡니까?
치즈, 떡, 치즈.
순대!
파티 아니겠습니까?
이게 무슨 말이야?
무슨 소리야? 갑자기 너무 넘어간 거 아니에요? <laughs>
도란도란 모여서 맛있게 나눠 먹는 그런 음식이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요즘 배달 스타일.
그런 음식.
뭐야? <laughs> 그럴 거면 뭐하러 물어봐? 소통 좀 합시다. <laughs>
저는 그래서 피자 떡볶이를 준비를 했습니다.
두 개를 합쳤어.
오야.
두꺼운데?
와, 뭐야 저거?
되게 두꺼운데?
야, 이마트다, 이마트.
아니,
빵이야, 빵.
뭐야 저거? 아니, 야, 아래가 이제.
사실 빵인데 그냥? 이건
와, 사이사이에 떡이 보이네.
근데 냄새 좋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근데 빵 두꺼운 거 치고 잘 어울리게 잘 구워졌다.
그러게, 촉촉해.
전반적으로 맛의 밸런스가 아주 잘 잡혔습니다.
야.
매콤, 짭짤, 그리고 고소하고 치즈의 느끼함까지 아주 밸런스가 괜찮다.
그러게.
한 가지 아쉬운 점을 꼽자면은 제 생각에는 저는 지금
나쁜 말 한다?
솔직히 말하면 떡볶이를 먹고 있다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저는 떡볶이 맛 피자를 먹고 있다고 생각이 들지 이게 떡볶이라는 것, 아, 글쎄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약간 이 빵이 없어도 맛있을 것 같아.
그냥 떡볶이잖아.
빵을 아침부터 반죽을 해가지고 막 이렇게 했는데 빵이 없어도
그래도 맛있을 것 같다. 얼마나 원가 절감하면서.
두 분의 독설 잘 들었습니다.
해리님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저는 생각보다 피자에 떡볶이를 올려 먹는 그 맛이 잘 구현이 됐는데 특별하지는 않다.
어허! 개걸스럽게 먹어놓고.
아니, 맛은 있어. 맛은 있는데 이거 피자 시켜서 떡볶이 이렇게 해서 먹방이 많이 먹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맛이야 그냥. 그 맛이 나서.
그냥 그렇게 먹으면 되는데.
뿐이다?
어?
그 정도일 뿐이다?
그 정도일 뿐이다.
아니 그냥 얹어 먹고 무쳐 먹으면 되는 걸 굳이 왜 만들었냐 이거.
잠깐 앞에다 대고 이거.
저는 오늘 먹은 것 중에 가장 맛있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비주얼도 최고.
맛은 나무랄 데가 없었습니다.
이게 평가를 받으니까 무섭네.
저게 뭐야?
와, 근데 진짜 떡볶이 판이다.
와, 자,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우리 발표할 때 자신 없으면 말이 많아지는 거 아시죠? 옛 선조분들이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떤 말이요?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
보기 좋게 만들었구나.
그렇죠. 제 떡볶이의 이름은 여러분도 아주 친숙하게 알고 있는 떡볶이 코트입니다. 떡볶이 코트! 떡볶이 코트!
자, 바로 다시 덮으시면 돼요.
짜잔!
짜잔이야!
짜잔! 자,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 네. 더 있나 봐.
떡이 없잖아요.
네, 떡이 없어요.
떡이 없죠? 네. 떡볶이 코트, 코트 떡볶이 이거 언제 입습니까?
겨울에.
겨울에.
아, 와, 미쳤다.
왜?
눈이 내리기 시작합니다.
와, 뭐야, 진짜 프레젠테이션.
와! 한겨울에!
와, 이거 근데 너무
와!
흰 눈과 함께 내리는!
스토리텔링!
이것이 정말 떡볶이 코트입니다.
와, 1등!
이렇게 한번 눈 내리게 해줘요.
내린다!
떡볶이 코트였습니다.
감동적.
사실 맛이 어떨지는 정말로 모르겠어요.
몰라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뭐 알 것 같아, 대충 뭐 어떤 맛일지.
그래도 어묵 한 번씩 이렇게 드셔보세요.
어묵은 안 먹었으니까.
자, 여러분 그 생선 많이 드셔보셨죠?
네.
생선 드실 때 가시 발라서 드시잖아요. 네. 그런 식으로 이 실을 발라서 드세요. 치킨도 순살보다는 뼈 있는 게 맛있습니다.
아,
발라먹기 때문에 맛있을 수 있어요.
누가 떡볶이를 발라 먹어요? <laughs> 실이 너무 많은데요, 선생님.
자, 먹어봅시다.
너무 맛있다.
와, 이거 실이.
저는 여러분들의 그 입맛보다는 눈을 만족시켜드리는 떡볶이 만들어봤습니다.
솔직히 눈은 만족했다. 아까 눈
너무 멋있었어.
스토리텔링을 위한 그냥 떡볶이였네.
맞습니다.
아, 좋아, 좋아. 재밌었다.
이래서 사람은 이야기를 들어봐야 돼.
그러니까 스토리텔링이 중요하네.
자, 제 떡볶이는 좀 양식 스타일이에요.
오, 양식 스타일.
네, 그리고 이름을 지어보려고 했는데 떠오르지 않아서 그냥 김성희 떡볶이 하겠습니다.
와, 하루 종일 바느질만 한 나는 뭐가 돼? <laughs> 우와, 우와, 먹어보고 싶어요. 너무 먹어보고 싶어.
채소 맥이 올려가지고 실고추.
이건 사실 떡볶이가 메인이야. 떡이 메인이 아니라 차돌박이랑 감자 요리에 떡이 식감을 살려주는 것 같은 느낌?
차돌박이 정말 맛있네요.
양식 레스토랑에서 떡볶이를 주제로 한 디시를 만든다면 거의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그러게 진짜 레스토랑 와서 먹는 거다.
진짜 고급 레스토랑에 가서 이걸 딱 주면은 먹고 그냥 고개를 끄덕일 것 같은 느낌. 아, 이게 약간 고급 떡볶이인가 보구나.
뒷맛에 떡볶이 매운맛이 확 와가지고 좋다.
그러니까.
가지마! 난 떡볶이 맞아!
그렇습니다. 김성희 떡볶이였습니다.
어썸.
더 먹고 싶다.
오케이.
아, 정말.
셰프님께 꼭 맛있었다고 전해주십시오.
자, 여러분, 저는 여러분 아까 소리를 들어서 예상하셨겠지만
취사하셨던데?
저는 밥솥 떡볶이를 준비했습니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아침에 쓰는 스푼이구나.
오늘 비주얼은 가장 뭔가 떡볶이스럽다.
그러게, 그냥 우리가 잘 아는 떡볶이다.
먹어볼게요.
응? 오, 이거 오묘한데?
이거 아침 햇살 안 넣었으면 진짜 맛있었겠다. <laughs> 진짜 맛있다는데. 그 향이 생각보다 많이 나는데요?
그 향이 지배하는데요?
그러게.
그리고 여기다가 또 비밀 재료가 하나 더 있습니다.
뭐 달달한 맛이 나? 사탕 넣었죠? 사탕 맞아?
말랑카우?
말랑카우.
사탕
비슷한 거 넣었어. 스키틀즈 넣었어.
아, 진짜?
이 색깔 있네.
진짜?
빨간 거.
진짜?
이거 아니야?
빨간 건 떡볶이.
아니, 그거 있잖아.
자, 이렇게 밥솥 떡볶이였습니다.
뭐야?
두두둥. 바로!
뭐 뭐야?
떡볶이 찐빵! 아니, 찐빵 떡볶이입니다.
아니, 어떻게 찐빵을 잘 만들었네?
그러게.
찐빵이야, 완전.
되게 탱글탱글해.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찐빵 떡볶이에요.
찐빵 떡볶이.
이야, 이거 보이십니까?
찐빵 떡볶이.
오.
우와.
빵 진짜 찐빵이다.
완전 찐빵인데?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나도 처음 먹어봄.
약간 아까 소영이 거랑 비슷한 게 떡이 없어도
피자랑 <laughs> 아니, 떡을 떼야 맛있는 그런 느낌이랄까?
그러니까. 소스가 되게 잘 어울리네.
근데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와, 맛있어.
그니까.
직접 만든 음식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아, 감사합니다.
그러게.
역대 최고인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
떡만 빼면.
떡 내가 만든 건 아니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저는 떡볶이 찐빵이었습니다. 아니, 찐빵 떡볶이였습니다.
아, 저 컨셉이야 뭐야? 아니, 결국엔 찐빵을 만든 거잖아요.
그러니까 떡볶이가 아니네.
차라리 이거는 빵 만들기 대회 때 했어야죠. 이렇게 좀 잘 만들었으면 1등 받았을 텐데.
그러니까.
떡볶이냐 찐빵이냐가 중요하겠습니까? 그냥 맛있으면 됐지.
맛있다. 겨울이랑 잘 어울려요.
예.
그러면 자신만의 기준으로 최고의 1등을 한번 꼽아봅시다.
제대로 이번에 진짜 뽑아버리네.
뽑아버려.
1등은 그럼 어떻게 돼요?
뭐 주나요?
1등? 그래, 내 엽떡이라도 사줄게요.
와, 진짜?
<laughs>
진짜?
와,
엽떡.
와, 해리가?
그럼 해리 뽑아서 아니네. 그럼 안 되네.
하나, 둘, 셋!
어?
딱!
어?
뭐야, 해리가 엄청 많은데? 해리 손!
해리 3표!
와!
야! 엽떡 혼자 사 먹게 생겼네.
아, 저 혼자 엽떡 먹겠습니다. 맛있게.
어쩐지 웬일 사나있다.
아, 이 둘 중에 고민했어.
맞아.
와.
네, 저희 이렇게 떡볶이 맛있게 만들어 봤고요. 저희가 만든 떡볶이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시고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인증해 주시면 찾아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진짜?
아, 깜짝이야.
오. 각자 이제 해시태그 뭐 해시태그 소정떡볶이, 김성희 떡볶이.
소정 떡볶이.
아무것도 안 올라오면 진짜 슬프겠다.
예!
진짜 슬프다. <laughs>